하, 그러고 보니까 나도 물어볼 게 있는데 지금의 넌 기억을 잃었잖아. 다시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거 행복해? 그래? 그럼 됐어. <laughs> 너랑 함께 춤추는 매 순간이 너무 행복하니까. 여긴 내가 처음 이 섬에 발을 디딘 곳이야. 모든 것의 시작점이지. 우리 발밑이 바로 지하 은하수고 테티스 시스템이 있는 곳이야. 테티스 시스템에 저장된 데이터가 세상의 모든 것을 기록하면 그 속에서 수많은 가능성이 솟구치고 회전하고 탄생하고 소멸해. 하지만 너랑 난 매번 다른 가능성 속에서 항상 서로를 만나게 돼 있어. 별바다의 모든 길이 이 유일한 종착지로 통하는 거라면, 그렇다면 우리가 만나지 못한 모든 우주가 멸망하고 우리가 만나는 세상만 남은 거지. 만약 우주도 한 송이의 꽃이라면, 그래, 맞아. 여기가 바로 씨앗을 심는 사람에게 가장 완벽한 세상이야.
In that labyrinth of overgrowth, the paths are lined now with withered blooms. Lose my way in the frosted moon, left astray. I chase down a forgotten trail. Down the lost trail we found. Every ending leads to a new memory. Oh, through the void we learn now. Every scar marks the rebirth of me.